너?
아유, 왜 이런데요?
내놔. 내 목걸이 어딨어?
지금 그게 문제라요.
성진아, 우리 배드민턴 치러 가자.
싫어, 안 가. 나 이거 볼 거야.
뭔데? 명랑소녀 성공기. 아, 너 이거 또 봐?
아, 이거 재밌는데 안 끝나고 계속했으면 좋겠다.
기집애도 아니고 드라마 보고 좋다고 전화리냐. 아, 진짜.
야, 네가 이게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서 그래. 이게 양순이가 지네 부모님 때문에 어 기태네 집 가정부로 들어가는데 서로 둘이 막 싸우다가 서로 사랑하게 돼. 결국에는 그 와중에 기태가 거지가 되는데 처음부터 제 얘기.
아, 야, 알았어, 알았어. 야, 우리끼리 가자.
그래. 드라마나 보고 있어, 아줌마.
하긴 살다 보면 저런 일도 있을 수 있을 거야.
아, 시원하구만. 아, 역시 다라이 목욕이 짱이야. 아, 시원하구만.
아, 비켜, 야, 비켜! 야, 비켜!
어, 어, 어메, 어메, 어!
아유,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
낙하산이 고장났어.
아유, 하고 많은 땅덩어리 왜 여기 떨어진대요? 아, 놀라서 뒤질 뻔했구먼.
손해배상은 해줄게.
아유, 절로 가요. 옷 갈아입게.
조그만 게 진짜. 씨. 조그만 게 뭐 그렇게 했더라.
아이고? 아유, 또 못담시 자빠졌디야. 아이고 참, 독사도 아닌디 그냥 손으로 뱀 백발 툭 치면 되겠구만. 이거 뭘 이거 무서, 무서워요 이거.
너 말버릇이 왜 그래?
뭐가요? 여기서는 다 지처럼 입하고 들어가는디.
손해배상할 거 있으면 순호의 화장품 본사 신기태 찾아와.
저기요, 낙하산이나 가져가요. 저것 때문에 때도 제대로 못 밀었구만. 아유, 어이구? 이게 뭐여? 아이고, 참말로 부산 실어 나가시구먼.
아, 간단히요. 우린 그냥 확 고발해버리면 되니까.
아유, 지가 구백만 원 갚을게요. 그런게 우리 엄니 아버지 경찰에 고발일랑 말아요.
그려, 그런게 서울 부잣집 들어가서 가정부나 형.
이건 자발적으로 네가 취업을 하겠다는 동의서요. 얼른 지장 찍어.
야.
아, 씨발 뭐하는 짓이요? 아, 인정.
야야야, 기태야. 저 니네 엄마 아빠가 접시물에 코를 박고 돌아가셨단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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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저 너희 아버지 유품이니까 잘 가지고 있어. 그렇지. 울지 말고. 응. 어, 오케이. 응.
안녕하세요. 안성순이라고 하는구만요.
아유, 그래. 너 오늘부터 내 보조가정부야. 알았지? 아, 그래. 제일 먼저 기태 아가씨 나가서 청소 좀 하고 와. 그 집 며칠 안 가봐서 엉망이야.
야. <laughs> 어?
엄마야! 아유, 엄마!
똑바로 보고 다녀. 어? 너!
아, 이러 어쩐디야.
야, 내 벨트 내놔. 내 벨트, 내 벨트 내놓으라고.
아, 지금 그게 문제예요. 지 얘네들은 어쩌냐고요.
내 벨트 달라고 당장!
아유, 참말로 인정머리 없는 아가씨구먼.
자유.
야, 뭐야?
씨, 이 물만 있었어도 물고기들은 살아있을 거구만요.
야! 야!
야, 너 뭐하냐?
아, 집안에 살아있는 게 있으면 좋잖아요.
네가 뭔데 거기다가 붕어를 채워?
아, 이제 가정부잖아요.
가정부, 야, 너같이 싸가지 없는 가정부 봤냐?
아, 아까 미안하다고 했잖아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가, 야, 가.
아이, 안 돼요.
뭐가 안 돼? 너 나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잖아.
아가씨가 나쁘다는 생각은 변함없구만요. 하지만 지는 가정부 일에 최선을 다할 거구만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화해해요.
화해? 너 나랑 화해하고 싶냐?
야.
그럼 무릎 꿇어.
야?
무릎 꿇으라고, 무릎 꿇으라고, 무릎, 무릎 꿇으라고. 야, 이쪽도 마저 꿇어. 야. 꿇으라면 꿇을 것이지 말이 많아. 아, 진짜.
준비된 거 있냐?
네, 전에 기획해둔 게 있습니다.
최대한 기태가 널 믿을 수 있도록 도와줘라.
네.
이번 우리 스노이 남성 화장품 홍보 컨셉은 before and after입니다. 전문 모델들을 잘생기게 꾸며서 홍보하는 건 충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못생긴 일반인을 변신 전과 변신 후로 홍보하는 게 이번 행사의 요점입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아주 훌륭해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 아, 왜 전화를 안 받는 거야?
못생긴 모델 어떻게 된 거야? 왜 연락이 안 되는 거냐고!
이럴 거면 그만둬요. 이미지만 더 나빠지겠어. 사장님, 기태양을 믿고 잠시만 기다려 주시죠. 됐어요. 철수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삽질하고 있네.
어쩐 일인데요?
따라와.
아, 왜 그래요?
따라와.
아이, 그럴 거면 아, 아버지요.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그 마지막 순서, 그 하이라이트. 자, 좀 전에 촌스럽던 그 모습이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했을지 궁금하시죠? 자, 하나, 둘, 셋, 개봉 박두 나오세요.
어, 야, 성순아.
야?
저 너희 고향 집에서 말이야. 뿡뿡이가 온다고 전화 왔어.
참말이에요?
어.
우리 뿡뿡이가 온대요? 아! <laughs>
그깟 가정부 자식이 뭐가 좋다고. 어! 어!
저기 성순아, 뿡뿡이가 널 만나러 왔다가 집 앞에서 그만 사고를 당했단다.
야?
아, 저 동욱도련님이 뿡뿡이를 내쫓아가지고 차에 치여서 그만.
야? 네가 죽인겨. 네가 우리 뿡뿡이 죽인겨.
뭐야?
이 살인마, 아니 살인마야, 살인마. 아!
이게 어디서?
그만해. 뭐 하는 짓이야?
기태 씨. 아빠, 저 기태 씨랑 약혼할래요.
학교는 졸업하고 쉬고 올려.
안 돼요. 지금 당장 할래요. 빨리 약혼 시켜주세요.
어허, 참고.
어메? 이걸 들고 왔네?
화나고 신경질 나고 기분 더러울 때 스트라이크 던지면 기분이 좋아져.
아,
아직도 그 모양이냐?
어? 아, 여긴 어쩐 일이래요?
이게 안 돼? 집중을 해야지, 집중을. 잘 봐. 잘 봐. 봤냐?
야구는 아가씨가 더 잘할지 모르겠지만요. 까기는 제가 더 잘해요.
뭐?
쌤이요.
내가, 내가 먼저 왔어.
제가 먼저 왔어요.
내가 먼저 왔다고.
제가 먼저 왔어요.
내가 먼저 왔다고.
제가 먼저 왔다고요. <laughs> 제가 먼저, 제가 먼저 왔어요.
어, 배꼽 제대로 들어갈 뻔했어.
<laughs> 어휴, 아유, 미안해요. 야?
미안하면 다냐고.
왜 이래요?
미안하면 다냐고.
아, 왜 이래요?
미안하면 다냐고.
아, 왜, 이, 왜 이래요?
미안하면 다냐고. 야, 미안하면 다냐고. 야.
왜 이래요?
야, 야. 그러고 그런 거 아니냐?
왜 이래요?
야, 실수로 그런 거 아니냐고.
하지 마요.
야, 맞히냐고.
하지 마요.
아, 맞히냐고.
예? 왜 이래요? 예? 왜 이래요? 야? 왜 이래? 왜 이래요? 왜?
동우가
어, 준태 씨.
약혼하지 마.
또 왜 이래?
기태 씨 지금 어디 있는 줄 알아? 성순이 시골집에 성순이랑 같이 있어.
뭐?
나한테 와. 기태는 널 사랑하지 않아.
준태 씨, 왜 이래 정말?
이런 말 하긴 정말 싫었지만 뿡뿡이 사고 나 다 봤어.
뭐?
걱정 마. 너 다치게 안 해. 그냥 나한테로 와. 성순이한테 빠져있는 기태는 잊어버려.
좋아. 아버지는 건드리지 말고 신기태만 망하게 해줘.
에이고, 참말로 부산스럽기는. 그 벨트 돌아가신 아버지 거지요? 액자에서 받구만요.
아홉 살 때 부모님이 접시물로 코를 박고 돌아가셨어. 그때부터 쭉 혼자 살았지. 왜 불을 켜놓고 자냐고 물어봤었지?
무슨 일이네요?
어, 같이 저녁이나 먹자고.
어이구, 참말로 별일이네요. 아가씨가 저녁을 다 해준다 그러고. <laughs>
자, 딱지 붙여.
뭐예요?
뭐야, 니들 뭐 하는 거야?
이 집 넘어갔어요.
뭐?
어? 아이, 아이 뭐예요? 하지 말아요!
안준태, 어떻게 된 거야?
간단하게 말해줄까? 넌 망한 거야.
뭐?
기억 안 나? 네 전 재산을 나한테 맡기면서 한 말. 신기태, 너 망했어.
아가씨! 아, 아가씨 어디 가요?
어휴, 안준태 이 기집애 전화까지 끊었어.
에이씨! 에이씨! 아, 아, 왜 핸드폰을 패대기 쳐요?
시끄러!
아가씨가 시끄러워요. 아가씨가 시간 뭔데요?
뭐?
아유, 진짜. 아가씨가 가진 게 뭐 있어요?
야, 안성순.
아가씨 집에서 몸만 달랑 나시오. 가진 게 뭐 있어요? 내놔봐요.
그래, 야, 자, 야, 다 받아, 다.
아이고, 집 열쇠요. 아가씨 이제 집 없죠? 이거 소용없슈. 그리고 아이고, 이 비싼 차 열쇠요. 아가씨 이제 차도 없죠? 이것도 필요 없슈. 아이고, 알아? 아이고, 신용카드요. 이거 정지당한 거 구두 주그루그루 쉴게요. 뭐 할게요? 이것도 소용없슈. 아이고, 아이고, 신기태 아가씨 이름 석자 확인해줄 주민증밖에 안 남았구만요. 이거 다 필요 없슈. 참, 아가씨 오월 십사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요?
왜? 네 생일이냐?
아가씨 거지된 날이에요.
아유, 저게 진짜. 아유. 자.
아, 참. 요상한 아가씨요.
화장품 좀 빼다 팔면 되는 걸.
왜 불렀시유?
내가 돈 삼백오십만 원 벌면 니네 집부터 찾아준다 그랬지?
응? 엄마? 이거 웬 돈이래요?
어, 저기다. 신기태, 당신을 특수절도 혐의로 체포합니다.
뭐야, 이거 놔!
아니, 뭔 일이래요? 아, 왜 이래요?
자, 경찰서 가서 얘기합시다.
아, 왜 이래요? 내가 무슨 절도를 했다고 이래. 이거 놔!
아, 아, 왜 이래요?
아, 조용히 갑시다.
아, 왜 이래요? 지좀 봐요.
왜 이래?
어떻게 하면 되겠슈? 징역을 살아야 한다는디 그것만은 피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슈?
내 앞에서 두 발을 목에 얹고 싹싹 빌라고 그래. 그럼 생각해 볼 테니까.
뭐?
두 발을 목에 얹고 빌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유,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정신 차려요. 법대로 하면 최소한 일 년 육 개월은 징역이에요. 고집 부리지 말고 목에 두 발 얹고 빌어요. 지발요. 목에 두 발 얹고 빌어요.
못해. 죽어도 못해.
그러면 죽었다고 생각하고 빌어요.
그러니까 나한테 사과를 하고 잘못을 빌겠다고? 그러니까 평소에 까불면 안 되는 거야. 시간 없어. 얼른 두 발을 목에 얹고 빌어. 얼른!
아유, 얼른 목에 두 발 얹고 빌어요.
이제 까불지 마.
어? 언제 왔어요? 경찰서에 갔었는데. 엄마, 엄마.
까불면 죽어.
왜 이래, 기태 언니? 이러지 마.
입 닥쳐 죽여버리기 전에 이씨.
기태 언니, 진정해. 아, 진정하라고!
신기태, 이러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기태야, 준태를 놓아주면 없었던 일로 해줄게. 놓아줘.
당신 말을 믿으라고? 가까이 오지 마. 죽여버릴 거야.
기태, 넌 못해.
뭐라고? 에이.
그러지 마. 준태는 머리가 약해. 그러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안 돼요. 그만해요. 사, 사, 사과해요.
조금씩 하나씩 내 마음을 가져가. 어느새 내 전부 다 흔들어버린 너.
죄송합니다. 너무 화가 나서 그랬어요.
그래. 하지만 아무리 화가 나도 그렇지. 그러면 안 된다.
기태 언니, 아까 너무 아팠어. 언니, 미안해.
그래. 기태가 이렇게 사과를 하니까 과장 자리를 너에게 주마.
정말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거봐요. 사과하니까 좋잖아요.
그래, 성순아. 다 네 덕분이다. 성순아.
야, 안성진! 야, 안성진 일어나! 성진아!
야, 일어나, 일어나.
야, 야!
응? 응.
야, 들어와서 자.
아씨 뭐야? 아 왜 깨워?
뭐?
아씨 지금 기태랑 키스하는 찰나였는데.
뭐?
아, 나 진짜 안 돼. 나 다시 사야 나 다시 꺼야 돼. 아이씨.
뭐야?
아이씨 잠이 안 오잖아. 이씨. 아야 진짜. 아유 미치고 발짝 뛰다. 미치고.
뭐야?
에이씨 미치고 발짝. 이거 헤비가 밟은 바나나야. 뭐? 아씨 너 죽을래 진짜. 뭐야 이거? 아 매워.
뭐야? 아, 이 자식이 어디서 고춧가루 탔잖아.
아 매워.
식초 탔지.
야 봤지? 야 이래도 내가 식초 탔냐? 아 뭐, 아 뭐. 그래 바로 그거야.
뭐야 이거? 상했잖아.
속인다면 속이는 거야. 내가 이런 놈이야 내가.